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십 장 외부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효과. 외부 효과, 네, 보이지 않는 손, 시장이죠. 시장의 거래. 시장의 거래는 강력하지만 완벽한 것은 아니다. 왜 그럴까요? 시장 실패가 없는 경우에 후생경제학적 관점에서 수요와 공급이 만났을 때 최대로 최대의 효율성을 달성할 수 있다. 예, 그 얘기 계속 주장해 오고 있죠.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완벽한 것은 아니다. 퍼펙트하지 않다. 시장 실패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럼 시장 실패는 어떤 경우에 발생하며, 그런 예 중에 한 가지로 예, 외부 효과를 이번 시간에 살펴볼 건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정부가 시장 성과를 개선할 수 있다. 어떨 때? 예, 시장 실패가 있었을 때. 보이지 않는 손이 완벽하지 않을 때. 시장 기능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데 실패하는 이유가 뭘까? 그죠? 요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겠죠. 어떨 때 실패하느냐? 정부가 시장에서 자원 배분 성과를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느냐? 그럼 실패하는 경우가 있으면 네, 어떻게 개선할 거냐? 그때의 정책, 어떤 것이 합리적이고 효율적이고 효과적일까? 그죠? 갖가지 정책이 있을 텐데 어떤 정책이 더 어, 효과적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시작은 시장이, 예, 시장이 일반적으로 최선의 효과를, 최선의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가져다 주죠. 수요와 공급이 만났을 때 아무런 정부의 개입 없이 효율성이 극대화될 수 있다. 그런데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 시장 실패가 발생을 하고, 그 경우에는 정부가 정부 정책을 통해서 우리는 그걸 개선할 수 있는데, 어떨 때 실패하느냐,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느냐, 그 중에서 개선하는 방법 중에 어떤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 효율적인가 하는 측면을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외부 효과라는 것이 예, 시장의 실패를 가져다 줍니다. 그럼 외부 효과가 뭐냐 살펴보죠. Externality, 예, externality입니다. 한 사람의 행위가, 한 사람의 행위가 제삼자의 경제후생. 한 사람의 행위가 제삼자. 그 당사자가 아니에요. 그죠? 제삼자. 제삼자의 경제후생에 영향을 미치고 그에 대한 보상이 없을 때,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제삼자한테 어떤 영향을 줘요. 근데 직접적으로 예, 비용을 청구해서 받기가 애매한 그런 상황들이 있다. 그런 경우에 예, 우리는 그런 경우를 외부 효과라고 부르고, 그게 시장 실패의 한 가지 이유가 된다는 거죠. 다른 시장 실패의 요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외부 효과고, 가장 큰, 네, 크고 중요한 효과 중에 하나가 외부 효과입니다.
부정적 외부 효과와 긍정적 외부 효과가 있다. 예, 외부 효과에는 네거티브한 거 있고 포지티브한 거 있다. 부정적 외부 효과, 긍정적 외부 효과. 제삼자의 경제 후생을 낮추는, 그 다음에 제삼자에게 이득을, 이득을 주는 긍정적 외부 효과도 있다. 외부, 외부 효과, 왠지 부정적일 것 같은데 두 가지 방향이 다 있습니다. 한 사람의 행위, 제삼자의 경제 후생에 영향을 미치는데 거기에 대해 직접적으로 피해 보상을 주거나 받을 수 없는 애매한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외부 효과라고 하고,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다 발생할 수 있다. 외부 효과와 시장의 비효율성. 예. 후생경제학 한번, 예, 지금까지 계속 후생경제학적인 관점으로 우리 하나하나의 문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후생경제학의 복습. 예. 수요곡선, 예, 수요곡선의 측면에서 예, willing to pay죠. willingness to pay. 소비자의 가치. 소비자가 예, 각각의 그 수량의 수요량에 맞게 얼마나 의지를 가지고 지불할 수 있느냐. 개, 개별적인 상품에 대한 가치가 되겠죠. 소비자의 가치, 예, willing to, willingness to pay가 되겠고, 공급 곡선, 생산자의 기회비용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 공급 곡선 위에 있는 점들, 각각의 기업이 각각의 공급량에 대응하는 얼마만큼의 비용이 발생하느냐, 기회비용이 드느냐를 보여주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예, 우리가 수요 곡선 밑으로, 거래 가격 위로, 소비자 후생, 예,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 정의하고 계산했었죠. 어, 균형 가격과 수량. 네, 균형이 공급과 수요가 만났어요. 따다! 균형이 결정된 거죠. 균형 공급량, 균형 가격. 균형 수량, 균형 가격. 그게 효율적이다. 어떻게 measure했나요? 네, 총 잉여 또는 social welfare, 사회 후생, right? 그렇게 예, 같은 뜻으로 해서 살펴봤습니다. 수요와 공급이 아무런 시장 실패가 없는 경우에 만났어요. 완전 경쟁 시장인 경우에 예, 수요와 공급이 만나서 균형이 결정됐을 때 가장 효율적이죠. 왜? 사회 후생이 극대화되니까. 수량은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합을 극대화한다. 네, 균형 수량, 균형 수량, 균형점에서 수량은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합, 총잉여 또는 social welfare를 극대화한다. 네, 시장의 아름다움이라고 했죠.
각각이 예, 우리가 관리하지 않고 컨트롤하지 않았어요. 각각이 놔두고 각각의 방면에서 최선을 다했어. 수요자는 어, 효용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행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생산자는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 노력이 시장에서 그룹 대 그룹으로 만났을 때, 서로의 이득이 상충하지만 만났을 때 균형이 결정되는데, 그 균형이 생산자 잉여, 소비자 잉여 합 사회후생을 극대화하는 결론이 도출되더라. 네. 완전 시장의 예, 결론이죠. 균형입니다. 그러면 네, 알루미늄 시장, 알루미늄 수량, 알루미늄 가격 해서 네, 사적 비용, 사적 가치로 인해서 수요와 공급이 만나서 균형이 결정됐어요. 수요와 공급이 만나서 타다 균형이 결정됐어. 네, 균형 거래량, 균형 가격 여기 있겠죠. 비슷하. 이게 네, 여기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 합해서 사회후생 극대화되는 점에서 결정이 됐습니다. 문제 없죠. 이 경우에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외부 효과가 있다는 거죠. 부정적 외부 효과, negative externality입니다. 제품 생산의 사회적 비용, 제품 생산의 사회적 비용이 회사가 부담하는 사적 비용보다 크다. 어, 그게 부정적 외부 효과죠. 뭐라고요? 제품 생산의 사회적 비용이 사회적 비용이 사적 비용보다 크다. 사회적 비용이 뭐냐? 사적 비용에다가, 그죠? 부정적 영향을 받는 비용. 부정적 영향 받는 제삼자가 받는 비용. 어, 그거 합하니까 사회적 비용이다. 여기, 여기가 이득이면 사적 비용에다가 비용에서 포지티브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걸 만회하면 사적 비용이 더 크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네, 긍정적인 외부 효과지만 이 경우에 부정적인 영향 이게 더해지니까 총 사회후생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사회적 비용이 이 개별적인 사적 비용보다 커지더라. 그래서 네, 그런 경우를 부정적 외부 효과라고 합니다.